어제 거래처 사람들과 고급 이탈리안 레스토랑에 갔습니다. 분위기 좋게 식사를 하던 중이었죠. 그때 옆 테이블에서 들려오는 대화가 귀에 들어왔어요. 20대로 보이는 젊은 남매가 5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어머니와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엄마 생신 축하해요. 오늘은 마음껏 드세요.
아들로 보이는 남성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빠가 이번에 대기업 입사했잖아요. 이제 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동생으로 보이는 여자도 거들었죠. 그러더니 주저없이 메뉴판에서 가장 비싼 코스 요리를 주문했습니다. 1인당 15만 원이 넘는 메뉴였어요. 저는 잠시 그쪽을 바라봤습니다. 테이블 위엔 최신형 명품 핸드백이 놓여 있었고 남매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급 브랜드 옷을 입고 있었어요. 사회 초년생 같은데 참 여유 있는 집안이구나. 저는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며 다시 제 식사에 집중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화장실에 다녀오는 길이었어요. 레스토랑 입구 근처 구석진 곳에서 조용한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아까 그 남매였어요.
오빠, 오늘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오빠 카드값도 아직 안 갚았잖아.
여동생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 3개월 할부하면 돼. 엄마 생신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
오빠가 대답했습니다.
근데 친구가 빌려준 옷이랑 가방 내일 세탁소 맡겨야 돼. 혹시 얼룩 생기면 어쩌지?
조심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엄마한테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잖아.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입고 있던 명품은 모두 빌린 것이었어요.
엄마가 우리 자랑스러워하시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야.
응.
우리 더 열심히 해서 진짜 여유 있게 모시자.
그때 여동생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빠, 엄마 수술비는 어떻게 해?
다음 달 보너스 나오면 조금씩 모아서 내년엔 꼭 수술받게 해드리자.
응. 엄마가 다시 걸을 수 있게 되면 정말 좋겠다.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식사 내내 어머니가 휠체어에 앉아 계셨던 이유를. 그리고 남매가 계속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던 이유를. 어머니는 하반신 마비 장애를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명품 옷도 비싼 식사도 모두 어머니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자녀들의 마음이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저는 조용히 계산대로 갔습니다. 저 가족 계산 제가 하겠습니다. 몰래요. 사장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죠. 남매가 계산하러 왔을 때 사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개업 기념 이벤트 당첨되셨어요. 식사비 무료입니다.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아닐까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